반갑습니다. 저 오늘 대놓고 홍보하는 날인데 <laughs> 지금쯤, 아, 근데 지금 오늘 평일이어가지고 다들 일하고 계시려나? 아니면 이게 명절 전이라서 쉬실 수도 있으시지 않을까요? 지금? 아, 지금, 아, 그래. 우리 직원들 중에서도 지금 부산 내려가고 지방 가는 친구들은 벌써 출발을 했던데 지금 가고 계신 분들도 있겠다. 차 안에서 이거를 듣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겠네. 그쵸? 맛있는 거 많이 먹고 통통해져서 만나요. <laughs> 다들 예쁘게들 입고 가시나 모르겠네. 지금 다들 그 추석 그 명절 룩이나 이 며느리 룩을 제대로 똑띠답게 입고 가시는지 하, 궁금하다. 다들 뭘 입고 가시는지, 본인들이 뭘 입고 가는지 조금 피드를 좀 남겨봐 주세요. 궁금하네요. 저는 내일 갈 겁니다. 내일 갑니다. 어, 저도 어김없이 전도 부치고 송편도 직접 만드시기 때문에 어, 송편도 제가 웬만한 떡집 수준으로 빚기 때문에 <laughs> 편한 복장을 가, 하고 가야 돼요. 음, 앉았다 일어나도 무릎이 튀어나오지 않는 것으로. 음. 살이 빠져서 그래요. 제가 예뻐지셨다고 되게 제가 진짜 살이 빠져서 얼굴 살이 카메라가 잘 받더라고요. 이게 얼굴 살이 빠지니까. 근데 사실은 실제로 본 분들은 조금 안쓰러워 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아, 볼살이 영 없네 이렇게 얘기들 하시고, 어, 살, 이렇게 볼살이, 얼굴살이 자꾸 빠지니까, 음, 그게, 그 제가 자, 저번 달? 두 달 전부터 제가 원래 이 턱관절도 있고 이게 지금 저 아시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는 윗니가 좀 더 튀어나와가지고, 근데 이게 점점 나이가 들고 비염이 심해질수록 이게 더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치과 선생님이 교정을 권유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 그 뭐라 그러죠? 원래 이렇게 철 같은 거 끼우잖아요. 보철을. 그거를 하면 미관상 우리 여왕님들을 만나기에 조금 그래서 그 넣었다 뺐다 끼웠다 뺐다 할 수 있는 그 투명으로 돼 있는 거를 요즘에 하는데, 교정의 힘인가? 그걸 지금 한 달, 두 달째 제가 지금 수시로 하, 하고는 있는데, 그래서 연예인들이 교정들을 하고 그러나? <laughs> 음, 그래가지고 요즘에 하여튼 여기가 조금 많이 갸름해졌죠. 제가 살이 조금 빠졌는데 그래서 이 카메라 빨이 조금 잘 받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조명도 안 킨 상태라는 거예요, 여러분.
느끼세요? 이거 지금 자연 조명 아래. 지금 원래는 제가 촬영할 때 그 방송 촬영할 때 쓰는 그런 막 조명을 켜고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옷을 설명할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우리 일반 조명 아래 있는데 괜찮죠? <laughs> 어머, 가디, 여러분 우아한 거는 가디건을 어깨에다 올렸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걸 잘 하시란 말이야. 예, 이게 평상시에 내가 굳이 우아한 사람은 아니잖아요. 아시겠지만 말투도 그렇고 웃음소리도 그렇고 우아하고는 조금 사실은 거리가 많이 먼데 오늘은 조금 우아하고 싶었어요, 여러분. 책 얘기를 하기 위해서 조금 더 지적으로 여러분께 어필하고 싶은 이 마음을 가디건에 살포시 얹어보았습니다. 어, 그래서 가디건을 올렸더니 조금 그런 분위기가 좀 있죠, 제가. 어, 중간중간에 오늘 채팅방에다가 링크를 하나씩 걸어 드릴 거예요. 저희 권팀장한테 제가 그거를 조금 부탁을 드렸는데 그 링크가 올라가면 꼭 한 번씩 들어가 봐 주시고, 어, 당연하게 관련된 건 책 얘기라는 거. <laughs> 그래서 오늘 제가 저번 라이브 때 말씀드렸듯이 오늘은 정말 대놓고 한번, 어, 책 얘기를 좀 하겠다. 근데 뭐 길게 할 건 아니고요. 그냥 간단하게 책 표지 정도만 훑는 정도로만 제가 오늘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음. 그리고, 그리고 그 참, 왜 라이브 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차를 마시는 디저트 타임을 갖고 싶다. 근데 평일이라 시간이 마음에 안 드세요? 그 되게 참여도가 저조하던데 이러다가는 못할 판이에요, 지금. <laughs> 그렇다고 제가 제 지인들을 앉혀놓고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간단하게 그냥 정말 맛있는 디저트 집이거든요. 디저트 먹고 커피도 진짜 맛있으니까. 낮에 시간이 애매하신가? 애들, 애들 픽업 때문에 그런가? 한 시로 땡길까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가감없이 한번 올려보이소. 그게 평상시에 저희가 뭐 어떠한 이런 이벤트를 하거나 이렇게 하면은 참여도가 진짜 어, 고민할 정도로 사실은 많아서 거기서 이렇게 걸러지는데 이번에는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부탁을 드려야 되겠다. 어, 그래서 정말 그냥 음, 우리 추석 명절 지나고 받은 스트레스 같이 수다 떨면서 차 한잔 마시는 시간이니까 그냥 가볍게 오세요. 옷 뭐 나 만나러 온다고 또 정 대표 만나러 가는데 옷 신경 써서 잘 입고 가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혹여나 그런 부담감 떨쳐버리시자고요. <laughs> 그런 거 필요 없고 그냥 어, 인간 대 인간으로 그냥 만나가지고 어, 이런저런 얘기들 하면서 차 한잔 가볍게 마신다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그래서 그냥 서울에 계신 분들이 많이 참여를 하시면 좋겠는데 지금 사실은 지방에 계신 분들 못 오지만 참여하겠습니다. 뭐 외국에 계신 분들 마음만 응원하겠습니다 해갖고 해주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근데 서울 지역에 계신 분들이 일 위도 없나요? 그 채팅방에 이렇게 들어오는 여러분. <laughs> 어, 지방에서 올라오시는 분들 제, 제 아시죠? 빈손으로 절대 돌려보내드리지 않는다는 거. 음, 공약입니다. 음, 근데 혹시 시간이 좀 당길까요? 시간이 혹시 좀 애매하신가요? 어, 이십칠 일 날 저희가 지금, 어, 생각하고 있는 건 구월 이십칠 일 날 오후 두 시거든요. 낮 두 시인데 음, 점심 먹고 딱 티타임 하기 좋은 시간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또 생각해보니까 애기들, 애기들 어린이집도 데려, 이거 픽업하러 가려는 또 우리 애기 엄마들은 조금 빠듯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 시로 지금 땡길까. 그래서 디저트로도 충분히 요기를 할 수 있고, 빵도 그, 거기가 빵도 참 맛있거든요. 그, 그 르꼬르동 블루? 맞나? 그 셰프 거기를 수료하신 분이 파티쉐가, 어, 오너기 때문에 직접 다 만들고 하시는데 그 빵 참 맛있는데 빵도 맛있고 디저트도 맛있고 커피도 진짜 맛있어요. 음, 우리가 처음에 목단의 카페를 할 때 모든 걸 사서 해주신, 커피에 대한 모든 걸 알려주고, 어, 해주신 분이라서 제가 참 좋아하는 카페라서, 음, 같이 가고 싶어요, 여러분. 음, 오세요. 금요일 두 시가 혹시 애매하다 싶으시면 제가 한 시간 정도는 어떻게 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페 측과 얘기해서. 한 시부터가 좀 더 여유롭다 싶으시면 저희가 한 시로 당겨볼 테니까 가감없이 의견들 좀 남겨주시고 참여들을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 그냥 수다 떨고 맛있는 거 먹고 이런저런 얘기도 좀 하고 저에게 힐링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laughs> 음, 그리고 사실은 또 그런 걸 하려는 이유가 이제 가끔 이제 강연 제의가 들어오더라고요. 뭐 책에 관련된 거를 떠나서 책을 쓰기 전에도 가끔 이런, 이런저런 강연에 대한데 제가 늘 그렇지만 저는 강사가 아니잖아요. 전문 강사도 아니고 뭐 그렇다고 그런 거를 전문적으로 배워본 사람이 아니라서 항상 어떤 주제를 공감하면서 얘기할 수 있을까 그런 게 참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좀 진짜, 어, 살아있는 생생한 얘기들, 질문들 그런 것들을 좀 참고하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저한테 정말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시간을 갖고자 하는 거니까 너무 부담들 갖지 마시고 괜히 뭐 옷 못 입고 왔다고 제가 한 소리 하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여러분 바깥에서 보면 제가 순한 양이라는 거. <laughs> 그러니까 그냥 편하게, 어, 오셨으면 좋겠어요. 어, 참여들 많이 해주시고 웬만하면 많은 분들하고 같이 차 마시고 싶으니까 참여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몇 분 정도 들어오셨는지는 제가 모르겠는데, 어, 슬슬 제가 좀 본론으로 들어갈까 합니다, 여러분. <laughs> 어, 사실은 예판이라 그래서 예약 판매라고들 하죠. 온라인에서 미리 이제 예약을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막 가격적인 혜택들도 있고 보통 굿즈 같은 것도 나가고 그러더라고요. 저도 잘 몰랐는데 요번에 이제 이런 경험을 통해서 알아보니까, 그래서 원래는 십육 일부터 예판이 되는 걸로 알, 알았었는데 어, 오늘부터 지금 교보문고 온라인 서점에서 예약 판매가 벌써 시작이 됐더라고요, 여러분. 어, 검색창에 그 온라인 서점 들어가셔서 그 링크를 제가 링크 주소를 중간중간 올려드릴 거예요. 그냥 거기를 누르고 들어가시면 아마 그 관련 창이 열릴 겁니다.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이제 거기 보시면 뭐 가격 할인이 얼마가 되고 굿즈를 받을 수 있고, 굿즈는 선착순이에요. 그게 선착순으로 몇 분까지만 드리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굿즈가 궁금하시죠? 책에 앞서서 우리 또 굿즈를 먼저 한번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란! 이게 지금 보일까 모르겠다. 이게 지금 보일까요? 제가 가까이 가서 조금 보여드릴까요? 보이나요? 음. 짠. 여기 보면은 중년 치장 권장 에세이라고 <laughs> 되어 있죠. 어, 그래서 마흔부터 피는 여자는 스타일이 다 다르다라고 되어 있고, 목단꽃이 그려져 있는, 어, 코르크 소재의 그 컵받침이에요. 어, 저희 쪼잔하지 않게 네 개 넣었습니다. <laughs> 네 개씩 포장되어 있는 게 아마 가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수량이 달라지진 않겠죠. 제가 알기로는 네 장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고, 요렇게 해서 책 표지도 좀 가까이서 보여드릴까요? 짜란. 사실은 책이 지금 나와 있는 상태가 아니에요. 제가 오늘 라이브 좀 하고 싶다고 여왕님들한테 먼저 좀 선보이고 싶어서 가제본을 받았어요. 이렇게 감사하게도 샘플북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어, 본 제, 그러니까 본 작업으로 나오는 책은 더 표지도 그렇고 더 완성도가 높은 상태에서 나올 거예요. 그래서 아마 지금 이 책보다 훨씬 더 완성도 높은 퀄리티로 아마 음, 제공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 책은 월-, 오늘부터 예약 판매에 들어가지만 전국 서점에 배분이 된다고 해야 되나요? 그 책은 구월 이십오일부터 오프라인 서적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걸로 제가 얘기를 들었고요. 그리고 뭐 지방 같은 경우는 조금 하루 이틀 차이는 날 수는 있지만 구월 이십오일부터 어, 전국 오프라인 서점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음, 아, 뭐 내용은 음, 감사하게도 제가 쓴 부분을 어, 많이 거르지 않아 주시고 다 담아 주셨더라고요, 출판사 측에서. 그리고 어, 표지도 저는 표지만 봤을 때 어, 내가 떠올랐으면 좋겠다, 혹은 린넨이라는 그 옷의 질감이 표현됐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또 그거를 반영을 정말 잘 해주셨어요. 그래서 되게 세련되기도 하고 두고두고 봐도 질리지 않을 것 같은 표지? 일단 표지부터가 너무 마음에 듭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 가방에서 이렇게 꺼내기, 넣고 다니기 딱 좋은 사이즈에 꺼냈을 때도 조금 우리는 또 이런 예쁘지 않나요, 벌써? 음, 유치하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음, 너무, 아, 오늘 이걸 받고 사실은 음, 개인적으로는 되게 감회가 새롭다고 해야 되나? 이게 무슨 기분인지는 모르겠는데 책을 쓰자고 권유를 받고 고사를 하다가 어떻게 어떻게 쓰게 됐고 책이 출판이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책 쓰는 작업이 참 힘도 들었지만 나한테는 되게 값진 경험이었고 좋은 시간이었고, 근데 그걸 이렇게 책으로 받아보니까, 그리고 막 이게 전국에 깔린다라는 얘기를 들으니까 하, 막 이게 여기가 막 <laughs> 울, 울렁울렁한다고 해야 되나? 하여튼 좀 멀미 나는 기분입니다. 그, 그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약간 설렌다기보다는 떨려요. 떨리고, 하, 아, 내가 이런 거를 정말 해도 되는 게 맞나라는 그 퀘스천 마크는 아직도 있지만, 음, 정말로 이 책으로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어, 옷을 사든 무언가를 사거나 옷을 입거나 자존감을 키울 수 있는 거에 제가 작은 역할이라도 할 수 있는다면 전 그것만으로도 아, 정말 성공한 거 아닐까요? <laughs> 감히 성공이라는 단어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음, 여기 보면 제가 너무 와닿는 말은 중년치장 권장 에세이예요. <laughs> 어, 그러니까 우리가 삼십 대 후반을 보내면서 그게 뭐 애 엄마로 혹은 뭐 그냥 주부로 혹은 골드미스로 싱글맘으로 뭐 어떠한 역할이든 상관없어요. 그냥 삼십, 서른 후반을 넘어가면서 마흔이 접어들고 마흔을 넘겨가는 우리 중년들이 음, 정말 한끗 달랐으면 좋겠거든요. 음, 여유가 있어 보였으면 좋겠고, 실제로 여유가 있고 없고는 중요한 게 아니죠. 어, 그냥 좀, 어, 있어 보인다, 센스 있어 보인다, 여유 있어 보인다, 하여튼 뭐가 됐든 있어 보인다 <laughs> 라는 느낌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책을 쓰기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제가 손님들한테 옷을 권할 때도 항상 그게 제 모토이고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항상 옷을 입혀드리는데 그런 팁들을 조금 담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내용을 제가 다 뭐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음, 그냥 가볍게 읽으실 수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 어, 아이고, 아이고. 음. 지금 소리 들어가나요? 음. 여기 보시면, 어, 차례는 뭐 보시면 챕터 원, 챕터 투, 뭐 챕터 쓰리, 포 뭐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이제 뭐 여기 보면은 뭐 스타일을 찾기에 앞서서 나누고 싶은 개인적인 얘기들도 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쇼핑을 정말 잘할 수 있는 팁을 좀 넣어드렸어요. 그냥 쇼핑에 앞서서 해야 될 것, 그리고 쇼핑을 나섰을 때도 점검해야 될 요소들 궁금하시죠? 점점 책, 책 내용이? <laughs> 그리고 뭐 옷을 정말 어떻게 입어야 잘 입는다는 건지 뭐 그런 것들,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뭐 컬러에 대한 생각이나 내가 생각하는 어, 옷을 잘 입는다라는 거에서 정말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고 신경 써야 될 부분, 그러니까 제가 옷을 바라보는 관점이 어, 여러분도 좀 같이 공유하고 싶은 부분들, 이게 정말 비로소 다 됐을 때 옷을 잘 입는다라고 아마 결론이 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그런 제가 정말 옷에 대한 것들이, 옷은 그렇게 fashion이라는 게 진짜 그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뭐 이렇게 우리 요-, 요즘 정보가 정말 쏟아지잖아요. 뭐 유튜브 다른 채널을 보셔도 그렇고, 뭐 이런 요즘에는 스타일링 북들도 되게 많이 나오는데 조금 다른 시각에서 써봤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결코 옷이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옷을 잘 입는다라는 게 결코 모든 브랜드를 알아야 된다거나 셀럽들을 알아야 된다거나 유행 패턴을 알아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어? 그럼 그걸 배제한 다른 옷 얘기가 뭘까? 궁금하시다면 클릭하세요. <laughs> 궁금하시다면 어, 한 번쯤은 선물을 하셔도 좋고, 혹은 아, 우리 엄마가 좀 옷을 잘 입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딸들은 또 추석에도 좋은 선물이 되지 않을까. 음, 그래서 엄마가 명절을 힘들게 보내고 난 다음에 커피를 한 잔 마시면서 힐링 타임을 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선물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책 얘기를 좀 대놓고 했습니다, 여러분. 음, 보시기에 조금 불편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어, 제 나름대로는 제 정원경이라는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행사였어요. 이벤트였고 이슈였거든요. 그래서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시선으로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고, 분명히 부족할 겁니다. 전문 작가가 아니기 때문에. 전문 작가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배포 있게 그냥 제 배짱으로 제가 직접 썼거든요.
어설프고 부족한 부분이 있어도 어, 같은 엄마로, 같은 주부로, 같은 여성으로, 같은 중년의 어, 친구로, 그런 마음으로 너그럽게 그저 재밌게 어, 읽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은 책 얘기는 여기까지 <laughs> 하도록 하고, 오늘부터 예약 판매가 시작이 됐으니까 교보문고 온라인 서점 지금 보이시는 채팅방에 보이시는 링크로 타고 들어가시면 어, 보실 수 있고, 굿즈도 받으실 수, 선착순에 한해서 굿즈도 제공이 된다고 하니까 그것도 잘 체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아, 이제 내일부터 이제 명절이네요. 벌써 온다 온다 하더니 진짜 왔습니다. <laughs> 추석이 왔어요, 여러분. 네, 그냥 부담스럽죠. 막상 그렇다고 해서 뭐 제가 크게 막 시댁 가서 엄청난 고생을 하거나 그런 건 아닌데, 그냥 이 심적 부담은 뭘까요, 여러분? 그냥 며느리로서 그냥 왠지 그래야 될 것 같은 진 같은 그런 마음이라고 해야 되나? 그냥 잘 해내야겠죠. 또 우리 또 잘 하고 이왕 하는 거 즐기자고요. 이왕 하는 거 내가 먹을 거니까 맛있게 만들고 <laughs> 기분 좋게 만들어서 어, 또 명절 분위기 좀 즐기고, 음, 이왕 가서 하는 거. 그리고 제가 티타임 때 오시면 제가 진짜 소름 돋는 얘기 해드릴 거예요. 이, 저는 이거 정말 제사라는 거를 어, 저희 할머니가 선몽을 하시면서 하여튼 진짜 희한한 경험을 했거든요. 궁금하시죠? 티타임 신청하세요. <laughs> 진짜! 그래서 왜 진짜 제사를 좋은 마음으로 지내야겠다라는 게 전 진짜 그 리얼한 경험을 했거든. 그래서 그거 진짜 음, 제가 신, 궁금하면 참여해서. <laughs> 하여튼 그래서 명절이 됐던 제사를 저희 집처럼 저희 친정이나 시댁은 꼭 다 제사를 지내거든요. 어, 제사를 지내는 집들의 며느리들은 좋은 마음으로 어, 이왕 할 거 좋은 마음으로 잘 차려서 잘 보내자고요. 그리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일 킬로그램씩은 쪄서 봅시다. 일 킬로그램씩은 쪄서 먹, 쪄서 만나는 걸로 어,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오늘 어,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다 드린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응원해주세요. <laughs> 떨립니다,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디저트 타임도 많이 신청들 해주셨으면 좋겠고, 어, 그래서 정말 진솔한 얘기도 좀 나누고, 그냥 저도 옷 얘기를 벗어나서 그냥 수다를 그냥 편하게, 음, 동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끼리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을 꼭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명절 앞두고 바쁘실 텐데 라이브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 내려가시는 분들 조심히 잘 다녀오시고 명절들 잘 보내시고요. 음, 그리고 명절 기간 내에도 집에 있어도 예쁘게 입으시고요. 한 끗 다르게 입으시면 됩니다. 아셨죠?
예쁘게 입으시고 오늘도 예쁘고 당당하십시오. 음, 그러면 저는 이십칠 일 날 직접 얼굴 뵙는 그날까지 안녕!